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 발맞춘 경인의 혁신, 미래를 주도하는 창의융합형 인재의 양성, 역량 기반의 고도화된 배움으로 꿈을 현실로 만드는 도약의 기회, 경인이 함께합니다. 미래를 주도하는 창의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한 경인의 혁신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추진 방향은 미래교육 전환에 대응하는 교육혁신으로 역량 기반 교육의 고도화, 교수학습 지원 및 진로 취창업 지원 체계 강화, 마음건강 지원 및 교육환경 개선 등 미래를 주도하는 창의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한 혁신적인 교육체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창조인 양성을 위한 교원과 학생의 역량을 강화하고 진리인을 위한 에이비씨 투 제트 등으로 학생들의 접근성을 높여 보다 많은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구축했고 학생 맞춤형 지원 체계를 고도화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학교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학생들을 어떻게 지도하고 가르쳐야 하는지, 또 상담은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등에 대한 고민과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 진행된 다양한 교수법 특강과 사 차 산업에 대응하는 메타버스 관련 특강, 감정 코칭, 진로 설계 상담 자격증 과정 등에 대한 연수를 통하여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혁신 지원 사업을 통한 다양한 프로그램의 확대와 학교의 성장을 기대합니다.
두 번째 추진 방향은 지역 산업 수요에 대응하는 산학협력 혁신으로 현장 중심 교육 및 산학협력 강화 등을 목표로 사 차 산업혁명과 지역 산업 수요에 부응하는 역량을 갖춘 전문직업 여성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키움 산학협력 고도화로 네트워크를 구축해 운영하고 있으며 현장 실습 운영의 내실화를 다지고 캡스톤 디자인 활성화를 통한 산업수요 맞춤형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창업에 대해 보다 다양한 지식과 아이디어를 얻을 목적으로 경기창조혁신센터에서 운영하는 수도권 강원권 창업경진대회에 참여하여 혁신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혁신지원사업 멘토링 창업 특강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경험은 전문가의 시선으로 창업 아이디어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저의 의견을 보다 객관적으로 보고 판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학교에 앞으로도 이런 프로그램이 많이 생겨서 다양한 학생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추진 방향은 미래사회의 유연한 대비를 위한 기타 혁신 전략으로 글로벌 역량 및 협력 강화, 지역사회 연계 모델 구축 등을 목표로 글로벌 사회에 대비하는 체계적 성과 관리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리더 양성 교육을 위한 리더십 프로그램과 해외 봉사, 해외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성과 관리 시스템 구축을 통한 혁신 역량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저는 몽골의 라지브간디 대학교와 한국의 경인여자대학교에서 각각 일 년 동안 공부를 마치고 졸업했습니다. 졸업하기 전에 좋은 계획이 생겨서 일주일 동안 몽골로 해외 봉사를 가게 됐습니다. 몽골 가서 통역 같은 다양한 활동을 하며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경인여대는 교육, 산학, 기타 혁신 이외에도 대학 공공성 및 사회적 가치 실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투명한 대학 운영과 경인 이에스지 교육경영 실천으로 대학의 공공성 및 사회적 가치 실현에 앞장서고 있으며 대학 간 공유 협력을 통해 상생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혁신지원 사업을 통해 항공서비스학과에서는 다양한 혁신과 발전이 있었습니다. 공항 지상직 실습실 구축 및 체크인 카운터 구성을 위해 실제 공항에서 사용되고 있는 셀프 체크인 그리고 체크인 카운터 기계가 도입되어 현장과 유사한 환경에서 실습할 수 있는 가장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경인여대는 항공서비스학과 최초로 공항 지상직 실습실을 완벽하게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대학. 학생의 꿈이 꽃피는 대학. Bloom up your dream. 경인여자대학교는 여러분의 젊은 꿈을 실현하려는 노력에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드릴 것입니다.